제가 배웠을 때 이 멜랑히톤이 <laughs> 멜랑히톤으로 되어 있나? 예. 영어로 찾아서 멜란히톤으로 되어 있군요. 멜란히톤. 예. 그래서 제가 못 찾았네요. 이분이죠. 예. 그래서 한국말로 보는 게 좀 편하니까 한국말로 보겠습니다. 자, 이 멜랑히톤도 아까 그 이제 기독교 강요라는 말을 썼죠. 그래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인물입니다. 그래서 루터보다는 조금 이제 영향력이 없지만 그 루터와 함께 그 루터란을 만들어 주신 분이죠. 그러니까 루터의 신학을 많이 서포트해 준 분이죠. 자, 여기 보니까 이름이 이제 본명이 이렇게 돼, 이게 슈아르제트로 돼 있고, 브레텐 출신이고 이제 종교개혁가죠. 그래서 루터의 종교개혁 운동의 동료로서 루터란 특별히 종교개혁도 많이 해서 상당히 이분이 어떻게 보면 온화하게 생겼잖아요. 그래서 화해를 많이 시키고 신학자들 간에 이 신학적 화해를 많이 시킨 관용적 인물입니다. 그러니까 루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생긴 것도 그렇게 우락부락하게 <laughs> 생겼지만 루터는 고집스럽고 강력하고 뭐 목숨을 걸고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다. 그래서 루터는 뭐 그 공재설하고 공재설 때 쯔빙글리하고 이제 타협을 하지 않잖아요. 자, 이렇게 이 멜랑히톤이라는 이 사람이 이제 종교개혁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, 또 이런 아우 신앙 고백서에도 영향을 줬고, 또 이런 신학 강요, 그 로치라는 유명한 그런 책을 썼습니다. 이게 개신교 최초의 신학책입니다. 신학 강요. 보여드리면 이 책인데요. 로치 Communion 해가지고 이게 굉장히 이게 유명한 책이죠. 이거 잘 안 보이는구나. 필립 멜랑히톤. 특별히 이제 그 로마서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는데 상당히 이제 그 조직 신학이죠. 어떻게 보면 하나님, 또 죄, 복음, 은혜 이렇게 나와 있죠. 성례 이런 식으로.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작품입니다. 이건 물론 한국말로 번역된 것도 있습니다. 자, 이 멜랑히톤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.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런 루터도 마찬가지고 이런 우리 신학자들이 이제 이 바로 Institute라는 말을 썼다는 거죠. 자, 오늘 첫 시간은 이제 기독교 강요에서 강요가 뭐냐라는 용어로 여러분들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.